안녕하세요. LTS 영어입니다. 오늘은 일과 세 번째 문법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과는 총 다섯 개의 파트로 문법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중에 오늘은 세 번째 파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이해 안 가시는 것들 있으시면 끙끙 앓지 마시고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로터스가 자세한 설명의 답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과 세 번째 시간 문법 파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ell, Ethan is only five feet tall, and his legs are naturally bent away from each other. It is difficult for him to walk, run, or move around 라는 문장입니다. 자, 에단은요, 겨우 five feet, 오 피트의 키이면서 그의 다리는요, 부자연스럽게 구부러진다는 얘기죠. From each other. 서로서로 어, 다리를 구부릴 때 바깥쪽으로 부자연스럽게 구부려집니다. 라고 해석되죠. It is difficult. 그는요, 주변을 걷거나 달리거나 이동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이번 문장의 첫 번째 문법 포인트는 five feet tall이라는 부분입니다. five feet tall에 대시가 들어가면요, five foot tall 단수 단위 명사가 쓰임이고요. 이렇게 대시가 없을 경우에는 복수 단위 명사가 쓰입니다. 그래서 five feet tall 쓴다는 것 잘 챙겨 두시고요. 그 다음 unnaturally ly 붙은 형태, bend away 동사 부분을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부사 형태 쓰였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It is difficult for him to walk, run, or move around 라는 문장입니다. 이 문장은 엄청 중요합니다. It 가주어, to 진주어의 형태죠. To 이하한 것이 it 이하하다라고 해석이 되죠. 자, 그러면요, 이 문장에서 보시면 for him 보이시죠? 얘가 바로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자, 이 문장에 쓰인 어, 동사가, 즉 형용사가 일반적일 경우에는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지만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쓰이면 뭐 foolish, wise 이런 것들과 같은 사람의 성격과 관련된 형용사가 쓰이면 of 플러스 목적격이 된다는 것 잘 챙겨 두십시오. 자, 그래서 to 이하한 것이 it 이하다. 즉 그가 걷고 달리고 주변을 움직이는 것은 어렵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자, 다음 문장 보시면 He moved to our school in the middle of his first year in high school. 그는요, 전학 갔습니다. 우리의 학교로. 언제요? In the middle of, 뭐뭐의 중간에, 뭐뭐의 가운데에 라는 뜻이죠. The first, uh, his first year in high school, 고등학교 일 학년 중반쯤 우리 학교로 전학 왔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That following summer, 그 이듬해 여름. 자, 요 문장 잘 챙겨두세요. That following summer, 이듬해 여름. He asked the coach, 그는요 코치에게 물었습니다. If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하는 접속사죠. 부사죠, 접속사. 그래서 얘는 whether로 바뀔 수 있다는 것까지 챙겨두십시오. 만약 그가 참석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물었다는 얘기죠. asked가 과거니까 역시 if절의 주어 동사, 동사의 수일치 could 과거시에 쓰인 것까지 챙겨두시고요. The football team, 풋볼 팀에 참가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물었어요. As 뭐뭐로서 자격의 as죠. As a sophomore, 사 학년으로서 졸업생, 졸업반으로서 풋볼팀에 참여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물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자, 다음 문장 갑니다. The coach wasn't sure at first. 그 코치는요, 처음에 확신하지 못했어요. 확신하지 않았어요. 즉, 그 코치는 처음에 망설였다는 얘기죠. But, 그러나, in the end, 결국, he allowed Edan to come to practice. 그는요, 즉 코치는요, 에단이 연습에 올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죠. 자, 이 문장에서 문법 포인트 되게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Allowed 목적어 to 부정사. 그래서 to 뒤에 동사 원형 come 왔죠.
목적어를 뭐뭐 할 수 있도록 허락하다, 허락하다, 허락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에단이 와서 연습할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그 다음 그 뒤에 또 to practice 보이죠? 이때 to practice의 to는 to 부정사예요. 뭐뭐 할 수 있도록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 목적에 해당이 되죠. 그는요, 즉 코치는요, 에단이 연습할 수 있도록 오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 다음 regardless of his physical difficulties, Edan worked just as hard as every other player on the team 이란 문장입니다. Regardless of는 하나의 단어처럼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뭐뭐와 상관없이. Of 뒤에는 주어 동사 절의 형태가 오지 못한다는 것 중요합니다. 그래서 his physical difficulties 명사 구가 왔죠. 그의 신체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즉 그의 신체적인 어떤 장애에 상관없이 Edan worked. 에단은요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Just as hard as. As 사이에 들어간 hard 형태 잘 보세요. As hard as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그래서 work 동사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부사의 원급 hard가 왔다는 것. Every other player. 다른 모든 선수들만큼이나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Every other 단수명사 챙겨두시고요. On the team, 그 팀에. 자, 그래서 그의 어떤 physical difficulties, 신체적인 어떤 어려움과 상관없이 에단은요, 팀에 있는 다른 모든 선수들만큼이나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자, 여기 문장 중요한 게 많이 나왔습니다. It 가주어, to 진주어 형태, 그 다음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 allow 목적어 to부정사, 그 다음 regardless of의 형태, 마지막으로 as 원급 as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따져주는 형태, 그 다음 every other 단수명사. 이렇게 문법 포인트가 중요한 게 많이 나왔으니까 꼭 챙겨 두십시오. 자, 그럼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Although he knew he would never be a valuable player in any of the team's games. 비록 그가 알았지만, 뭘 알았냐면요. 비록, although는요, 비록 뭐뭐이지만 이란 뜻이죠. 그래서 In spite of 또는 despite로 바뀔 수 있다는 거. 비록 그가 알았지만 뭐에 대해서요? He would never be a valuable player in any of the team's games. 팀 경기에서, 어떤 팀 경기에서도 가치 있는 선수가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지만 he poured his heart and soul into practice every day. Poured A into B. A를 B에 쏟아붓다죠. 즉 그는요, 그의 열정과 혼신을 쏟아부었습니다. 어디에요? Practice every day. 매일 연습에. 그래서 그는 매일매일 연습에 그의 혼과 열정을 쏟아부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 문장의 주요 포인트. Although 주어 동사. 그래서 얘랑 바꿀 수 있는 건 despite 주어 동사 또는 in spite of 구의 형태가 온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과 세 번째 문법 포인트를 살펴봤습니다. 역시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이해 안 되는 것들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자세한 설명 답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내신을 위해 노력하는 LTS 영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